일단은 작업 자체는 어제보다는 좀 더 편해졌던 것 같아요. 다른 분들에게 불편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뭐가 더 필요한지 좀 더 생각하게 되고, 네. 딱히 힘든 건 없어요. 꼭 굳이 꼽자면은 앉아 있어도 되는데 계속 주변을 관찰해야 되니까 계속 걸어 다녀야 되는 거? 그런 거 말고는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. 네. 일단은 실력은 어제보다 느신 분들은 확실히 눈에 띄게 확실히 느셨는데 아니신 분들은 오히려 어제보다 못한 느낌이 좀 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, 네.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네. 못하신 분들은 오히려 어제보다 더 카운팅 수로 따졌을 때는 어제보다 더 못하게 나오셔서, 네. 속도면이나 그런 거에서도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지쳐지는 게 보이는 것 같아서, 네. 네. 좀 아쉽죠, 그게. 네. 일단은 누군가가 안 본다는 약속을 하고 그것들을 느끼지 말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것 자체가 되게 어색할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게 좀 가장 어렵지 않을까. 내일 일하는 데 있어서는. 네. 네, 그게 가장 어려울 것 같아요. 네. 그게 일하는 데 있어서 몸을 좀 경직되게 만들 수도 있는 요소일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. 내일은 또 새로운 사람들을 또 만나게 될 텐데, 네. 글쎄, 잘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. 네, 그냥 있는 그대로 열심히 일해서 일하는 모습 그대로 잘 보여줄 수 있는 내일 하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